어제부터 국회 세월호 진상규명 국정조사 특위가 사전조사를 시작했습니다. 세월호 참사를 수습하는 데 있어서 이제 남은 과제는 뭐고 방향은 어떻게 돼야 할까? 오늘 이 얘기를 두 번의 전화 연결을 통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선 서거 차도리의 허학무 이장이 전화로 연결돼 계신데, 허 이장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예, 예.
예,
어, 지역에 대해서, 지역 바다에 대해서 잘 아시니까 좀 여쭤봅니다. 사고 지점에서 한 사십 킬로미터 떨어진 곳에서 시신이 어, 발견돼서 다들 놀라기도 하고 걱정도 많이 합니다.
예, 예.
그 그물을 갖다가 겹겹으로 쳐놨다고 하는데 이 효과가 없는 건지 말이죠.
그 부분은 구분을 쳐놔도, 그, 저, 이 고기를 잡기 위해서 치는 것하고 또 그런 틀린 것 같아요. 이걸 하면, 고기 잡는 사람들은 고기를 쳐놨다가, 구분을 쳐놨다가 또, 어, 다음날 아침이나 또 저녁에 가면 또 그물 내다가 다시 놓고 이러는데, 쳐놓은 것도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예.
뭐, 어민들이 친 것하고는.
예. 그러니까 그냥 배를 삥 둘러가지고 그물을 친다고 해서 조류에 막 떠내려가는 시신들을 갖다 다 수습하기는 어렵다는 말씀이군요.
예, 예. 그 물이 세게 가면 그물이 자빠집니다.
예. 아.
꼿꼿이 서 있는 건 아니고.
네. 아, 특히 또 그 지역은 조류가 또 강하다고 하니까 그물이 쓰러지기도 하고, 예.
예, 예.
그런데 그 며칠 전에 이제 풍랑주의보가 있었다고 얘기도 들었습니다.
예, 예.
풍랑이 그 정도로 강하면은 세월호가 이렇게 흔들릴 수도 있습니까?
뭐, 그 현장 안 가봐서 잘 모르겠습니다만은, 배가 분명히 좀이라도 움직였을 겁니다.
예. 예.
그 정도 파도면 배가 움직였기 때문에 시신이 유실을 됐다고 그렇게 봐야죠.
음. 그러면 깨진 곳으로 시신이 이제 튕겨져 나오거나 흘러나올 수도 있단 말씀이군요.
예, 배가 움직이다 보니까.
예. 예. 그러면 미리 거기에 이제 무슨 방어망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깨진 곳에 다 쳐놨다면 그나마 훨씬 나았겠습니까?
그것도 어려운 문제고,
예.
이게 참 어려운 문제입니다만은, 제가 생각, 내가 유가족 같으면은 배를 인양해달라 하겠어요.
예. 예. 음, 빨리 배를, 예, 인양해서 그 안에 시신들을 빨리 수습하는 게 훨씬 낫겠다.
지금도, 예, 예, 그게 더 나, 나, 나을 겁니다.
예.
이거냐면, 지금 이제, 이 해상 사고에서 시신을, 어, 그 정도 찾았다면 거의 백 퍼센트, 백 퍼센트 이상 찾았다고 봐야 돼요.
음. 예.
백 퍼센트 이상 찾았다고 봐야 되는데, 유실 진짜 너무 안, 참 안 돼서 다행으로 그렇게 많이 찾았는데, 이제는 이제 날짜가 많이 돼가지고,
예.
어쨌든 형체라도 찾기 위해서는 배를 인양해야 될 거로 저는, 저는 이제 제가 이 선박생활 해본 경험으로는 봐서는 그렇습니다.
음. 예. 음. 네. 사실 그동안에는 혹시나 하는 생존 가능성 때문에 배를 그대로 두고 어떻게든, 아, 들어가서 꺼내보려고 했는데, 그리고 뭐 또 흘러나갈까봐 그물을 치는데 이 정도의 조류 상황이나 이런 걸로는 도저히 시신들을 빠져나가는 걸 건질 수가 없으니, 아, 그래도 인양을 생각해보는 게 어떠냐 조심스럽게 말씀을 하시는 거군요.
예. 예, 예.
예.
그리고
네.
수색 작업도 어선들이 해야 돼요.
예.
어, 어선들이 해야 됩니다. 여기 동서거처 어선들이.
아,
그래야 이 물 조류라든가 섬에 생긴 저 모형이라든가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그 조류가 어디로 가면 어디가 있겠다, 어디가 있던가 거의 여기 저 어민들은 다 알고 있거든요.
네. 음. 예. 음. 예. 물때를 봐가면서 이런 정도면 어디에 어떻게 있겠다라는 게 이제 어민들이 제일 잘하시니까.
예, 예.
음.
물이 항상 그 서북권, 동북권, 저 동남아로 간 것이 아니고 세부는 서북권으로 갔다가 또 안, 안으로 이렇게 들이, 끄서들인 물 있고 밖으로 버티는 물이 있고 이러거든요.
예. 예.
이런 것들을 어민들이 잘 알기 때문에 어선들이, 어선들이 수색하는 것이 더 훨씬 더 효과적이라고 봅니다.
음. 예. 지금 해경은 어민들 도움을 안 받고 있습니까?
지금 어민들, 그러죠. 어민들은 거의 지금 이제 손 놓고 있는 실정이죠.
음. 네. 그래도 어민들은 생업이 있으시니까 이렇게 되면은 따로 예산을 좀 배정해서 어민들한테 좀 하다못해 조금이라도 보상을 해드리면서 어민들을 좀 모셔다 하는 수밖에 없겠군요. 아.
그러죠. 그 어민들이 지금 뭐 큰 보상을 안 받고요.
예. 그렇죠. 예. 그래도 뭐 일단 생업이시고, 예.
어쨌든 기름이, 기, 기름이라도 지금 보급을 주면서 하나만, 하나 하면 어민들 다 합니다.
예. 아유, 마음만 참 고마운 일인데, 지금 사고 지점 기상 상태는 어떤, 어떤 정도입니까?
네, 이번 저 풍랑주의보 해제된 다음부터는 날이 참 좋습니다. 이제 안개가 가끔 안개가 오니까 이제 시야가 안 나오고 해서 그렇지 물 색깔도 좋아졌고 날 날씨가 좋아졌어요.
조, 어, 좋고요. 예. 음. 그러면 마지막으로, 어, 바다의 상태가 좋다니까 한번 좀, 어, 있는 힘을 다 모아서 한 번 더 수색 작업을 벌이고, 어, 말씀하신 대로 인양의 문제는 좀 조심스럽지만 아직은 한번 논의를 시작해 봐야 되겠군요.
예, 예. 그러죠.
예.
예, 예.
알겠습니다. 오늘 도움 말씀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서거 차도리의 허학무 이장이셨습니다.